친부한테 연락을 한 거죠. 입양을 하는데 동의를 하느냐, 양육비를 주기 싫으니 친양자 입양을 하세요 라고. <laughs> 답이. 이 엄마 입장에서는 또 괘씸했던 거죠. 아.
변호사님, 이번 영상은 어떤 이야기인가요?
네, 오늘은 어, 친양자 입양과 어, 양육비 문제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질문 주실 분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저희가 다른 영상에서 질문을 드렸던 바가 있는데요. 친양자 입양에 대해서 한 번 더 설명 부탁드립니다.
일반 입양은 뭐 다들 알고 계실 텐데요. 양자를 삼는다 이런 말씀 많이 들어보셨죠. 직접 낳은 자녀는 아니지만 법적으로 어, 자녀를 삼겠다. 그래서 어, 입양을 해서 양부모, 양자 이제 이런 관계를 맺는 것을 이제 입양이라고 하는데요. 어, 예전에는 일반 입양 제도만 있었는데 비교적 최근에 이제 친양자 입양이라는 제도가 새로 생겼어요. 입양하는 이제 그 가정 입장에서 봤을 때, 아, 이거는 좀 부족하다, 뭔가 아쉬운 점이 있다, 이제 이제 그런 문제들이 나온 거죠. 그게 뭐냐면 어, 일반 입양을 했을 때 가족관계 등록부에 이제 자녀로 들어오고, 그 자녀의 가족관계 등록부에도 이제 입양하신 부모님이 이제 부모로 이제 기재가 되긴 하는데, 문제는 이 양자도 친부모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네, 그 양자의 친부모님까지도 같이 기재가 되어 있, 다는 거죠. 그 기재가 말소가 되지 않고 여전히 남아있는 상태에서 입양하신 양부모님까지 같이 들어오니까 밖에서 봤을 때는 어, 부모가 뭐 친부모도 있고 양부모도 있고 어, 입양했네? 이제 이렇게 드러나는 거죠. 남들이 봤을 때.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좀 아쉬워서 친부모의 기재까지 완전히 삭제할 수 있는 그런 제도를 이제 만든 게 친양자 제도인데, 친생 부모하고의 관계가 완전히 단절되기 때문에 그 이제 일반 입양에 비교해서 완전 입양 제도라고 하거든요.
네.
완전히 자식처럼 돼버리는 거예요. 친자식처럼.
친양자가 되면 양육비를 더 이상 받을 수 없게 되는 걸까요?
일반 입양하고 좀 비교해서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 실제로 벌어질 수 있는 사례가 이제 이런 게 있겠죠.
네, 네.
부부가 이혼을 했어요. 엄마가 아이를 이제 양육을 하고 아이는 아빠한테서 양, 양육비를 받겠죠. 그런데 이 엄마가 재혼을 할 수 있잖아요. 어, 재혼한 남편과 이 아이가 같이 이제 재혼 가정을 이루어서 이제 살게 되는데, 진짜 가정이 되고 싶다. 그래서 이제 새 아빠가 이 아이를 자기 자녀로 이제 입양을 하는 거죠. 이제 일반 입양을 하게 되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친생 부모가 그대로 남아있는 상태에서 입양하신 양부가 가족관계 등록부에 이제 아빠로 들어오는 그런 상황이니까 친부모와 이 아이는 관계가 단절되지 않아요. 부모가 이혼은 했더라도 생부는 여전히 이 아이의 아빠거든요. 그래서 아빠로서, 생부로서의 어, 의무는 다 해야 됩니다. 그래서 양육비도 당연히 지급을 해야 되거든요. 그런데 친양자 입양은 좀 다르죠. 친양자 입양은 그 친생 부모하고 관계가 완전히 단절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음, 그렇기 때문에 아빠로서의 의무도 이제 해제가 되는 거죠. 면제. 어, 양육비도 더 이상 지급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이 아이 입장에서는 친생 부모는 더 이상 이제 그 아빠는 더 이상 아빠가 아닌 거죠. 그리고 나를 입양해준, 친양자로 입양해준 이 부모님만 이제 부모가 되는 거니까, 그런 경우는 양육비 지급에서 차이가 있습니다. 일반 입양과 친양자 입양.
네, 변호사님, 그럼 싱글맘으로 이제 양육비를 받고 의존을 하던 분께서 재혼 후에 만약에 경제적으로 굉장히 풍요로워지고 이제 형편이 좀 나아졌어요.
네.
그렇게 되면 전 남편의 경우 양육비를 더 이상 지급하지 않아도 되는 것인지 궁금하거든요.
아, 경제적 상황이 나아졌을 때 그렇다고 해서 뭐 양육비 지급 의무가 면제되는 건 아니에요. 일단 뭐 협의이혼을 하든 뭐 재판 이혼을 하든 양육비는 정했을 테고, 양육비를 정할 때 양육비를 지급하지 않는다 라고 뭐 정할 수도 있겠지만, 대부분 그래도 뭐 얼마 지급하겠다, 한 달에 뭐, 뭐 백만 원 뭐 이런 식으로 정할 테니까 그렇게 정해놨는데, 나중에 이제 아이를 키우는 엄마 쪽에서 경제적으로 풍족해졌다, 어, 그렇다고 자동적으로 이 양육비를 줘야 되는 아빠가 양육비 지급 의무가 없어지느냐, 그건 아니거든요.
아, 네, 그렇죠.
어, 예전에 정했던 건 그대로 남아 있어요. 그래서 그거는 그대로 이행할 의무가 있고, 다만 두 사람이 따로 합의할 수는 있어요. 이제 아, 당신 상황이 이렇게 좋아졌고 나는 좀 양육비 지급하기가 좀 어려우니 양육비를 지급 안 하면 어떻겠느냐, 아니면 양육비를 좀 낮춰주면 어떻겠느냐 라고 제의를 했는데, 그 아이 엄마 쪽에서 오케이, 뭐 그렇게 해도 된다 그러면 그게 우선이에요.
네.
합의가 된 거니까. 근데 합의가 안 되면 아이 아빠 입장에서는 양육비를 낮추고 싶고 엄마 쪽에서는 낮춰주기 싫고, 그러면 그 소송을 해야죠. 그럼 아빠 쪽에서 할 수 있는 소송은 양육비 감액 소송 뭐 이런 걸 할 수 있겠죠. 양육비 면제 소송도 할 수 있겠지만 면제는 안 되니까 어, 감액 정도는 가능할 수 있어요. 두 사람이 경제사정에 뭐 비춰봤을 때 지금 정해진 양육비 액수가 너무 과다하다 그러면 뭐 낮출 수는 있겠지만, 낮추는 거는 법원에서 굉장히 신중해요. 왜냐하면 양육비 낮춘다는 건 애한테 피해가 간다는 얘기니까, 피해가 안 가는 상황이 담보된다, 그런 상황이면 뭐 조금 낮춰주라고 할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친양자 입양이 필요한 사람, 그리고 일반 입양도 관계가 없는 사람, 이렇게 각각 입양의 차이를 예시로 좀 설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친양자 입양과 일반 입양이 이제 큰 차이가 있다 보니까 이제 어떤 걸 해야 될지 이제 고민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런데 각각의 장단점이 또 있거든요. 일반 입양과 친양자 입양이 절차면에서 친양자 입양은 훨씬 어려워요. 법원의 허가를 받기가. 왜냐하면 이제 친부, 친부모와 이제 관계가 단절이 되다 보니까 어, 법원에서 이제 그거를 일반 입양처럼 이렇게 단순히 심사해서 바로 허가를 해주고 그러진 않거든요. 꼼꼼하게 봅니다. 이제 가족 관계가 좀 혼란이 생길 수도 있고 하, 하는 거기 때문에. 하지만 이제 친양자 입양이 되면 또 좋은 점이 있죠. 아이의 성본도 이제 입양하신 부모 성본으로 당연히 변경이 되고, 가족관계 등록부에도 이 아이가 입양했다는 사실이 전혀 드러나지 않고 어, 하기 때문에 진짜 완전히 친생자처럼 한 가족이 되는 어, 그런 장점이 있어요. 반면에 아까 지금 말씀드렸듯이 양육비를 받는 상황이라면 이제 그게 이제 더 이상 어, 못 받을 수 있다. 어, 그런 단점은 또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상황에 맞게 좀 이제 선택을 하셔야 될 것 같은데, 지금 보면 이제 재혼 가정에서는 대부분 친양자 입양을 원하지만 생부 쪽에서 조금 이제 반대를 많이 좀 하거든요. 어, 내 호적에서 도저히 얘를 빼, 지울 수 없다. 어, 어, 그런 식으로 너무 강하게 나오면 결국은 이제 일반 입양 쪽으로 하셔야 되고요. 일반 입양을 하다가 나중에 또 여건이 되면 친양자 입양 쪽으로 또 가셔도 되거든요. 그래서 뭐 한 번에 친양자 입양을 팍 이렇게 어, 하시고 싶어 하는 분들도 계신데, 친부모의 이제 의견도 또 중요하기 때문에 그걸 완전히 무시할 수 없는 상황이라면 일반 입양으로 한번 갔다가 좀 안정이 되면 또 친양자 입양으로 또 가고 이렇게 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또 이제 양육비 지급하기 어려운 또 사례가 있어요. 양육비 안 주겠다 이런 또 어, 사람들이 많잖아요.
네.
그러면 그런 상황에서 이혼했던 이제 배우자가 재혼하니까 친양자 재혼했으니까 뭐 친양자 입양하겠다라고 요청이 오면 좋을 수도 있어요. 어, 근데 동의해주면 양육비 뭐 더 이상 지급할 의무가 없어지는 거니까 상황에 맞춰서 어, 적절한 걸 선택을 이제 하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친양자 입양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는 있는데 또 양육비를 포기해야 되는 상황에 좀 놀라셨을 독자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음. 예, 아, 실제로 그런 사례도 있었어요. 일반 입양을 하겠다라고 이제 해서 법원에서 이제 친부한테 연락을 한 거죠. 예, 입양을 하는데 동의를 하느냐 그랬더니 양육비를 주기 싫으니 친양자 입양을 하세요라고 <laughs> 답이 온 거예요. <laughs> 이 엄마 입장에서는 또 그 말을 들으니까 괘씸했던 거죠. 아, 내가 나는 그냥 일반 입양 쪽으로 하고 양육비는 받겠다. 그래서 친양자 입양 안 하겠다. 라고 해서 그냥 일반 입양으로 이제 진행을 했던 그런 사례가 실제로 있었어요. 그 아빠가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양육비 면제 소송 막 이런 것도 했는데, 양육비하고 일반 입양, 친양자 입양이 이제 이렇게 물려 있다 보니까 그거는 어떤 걸 이제 비중을 두느냐에 따라서 이제 선택을 이제 하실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예. 이제 아까 그 말씀드린 엄마처럼 일반 입양보다 난 양육비가 더 중요해 그러면 일반 입양 하시고 양육비 받는 거예요. 어, 어떤 걸 중요시 하는지를 이제 변호사하고 같이 상담하시면서 한번 이게 판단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예, 오늘은 일반 입양과 친양자 입양 그리고 연계돼서 양육비 지급 문제, 어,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나눠봤습니다.
네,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다음 일정은 또 어떻게 되시나요?
네, 아, 잠시만요. 예, 제가 급한 일이 생겨서, 아, 저는 먼저 이동하겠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